온몸으로 공을 막는 맨손의 수문장. 핸드볼 골키퍼 알아? 이 손과 이 다리와 이 팔로
체력 훈련을 하고
공을 막기 위한 골키퍼만의 훈련도 하고 있어.
아, 요한이 안쪽, 요한이 안쪽.
이 손끝에서 공을 막는 건 물론이고 골을 위한 기점 역할뿐만 아니라
때로는 골키퍼가 골을 넣기도 해.
포, 포! 포인트, 포인트! 나가, 나가, 나가. 앞에 수부, 앞에 수부!
물론 팀의 수비를 이끌기도 하지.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것 또한 우리의 몫이야. 우린 언제나 코트의 끝을 묵묵히 지키고 있어. 어때? 우리가 바로 핸드볼 골키퍼야.